예, 제가 운영하고 있는 파란빌리지 해피풀빌라에서 아, 코리아타운 쪽으로 나갑니다. 아, 오늘 하늘 날씨는 구름도 많이 끼고 그런데 날씨는 덥습니다. 아, 이번 주에 한국 분들이 엄청 또 들어오시네요. 아, 제가 있는 village에는 어, 오토바이가 못 들어옵니다. 아, 오토바이가 들어오면은 아, 사건 사고가 있을 수도 있고 도난 사고도 있고, 그 제가 있는 village, 파란 village에는 오토바이를 타고 어, 오는 분들은 village 게이트 입구에 오토바이를 다 세워두고 들어옵니다. 어, 미연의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파란빌리지 풀빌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이 협의를 해가지고 어, 오토바이는 어, 저희 village 안에 아예 못 들어오게 막았습니다. 지금 앞에 지나가는 어, 오토바이가 그랍푸드라고 해가지고 어, 한국의 뭐 배달의 민족 이게처럼 어, 음식 배달을 하는 오토바이입니다. 여기 한국분이 진출하신 업체도 있습니다. 어, 배달 앱을 개발하셔가지고 레츠비라고, 레츠비, 어, 한국분이 어, 앱을 개발해가지고 여기 앙겔레스 코리아타운에는 어, 레츠비, 레츠비 앱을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으셔가지고 어, 숙소에서 레츠비로 한국의 한식당, 한식당에 거의 모든 가게가 레츠비를, 레츠비로 배달을 하고 있으니 어, 오셔가지고 어, 플레이스토어에서 어, 레츠비, 레츠비 어, 앱을 다운받으셔가지고 음식을 다 주문할 수 있습니다. 어, 바로 village를 나오면은 우측에 보이는 파란 건물, 어, 파란 건물이 Police Station five, 예, 경찰서입니다. 여기는 station이라고 합니다. Station, police station.
어, 여러분들이 간혹 지금은 이제 그랩택시하고 블루택시가 앙겔레스에도 진출을 해가지고 어, 안전하게 블루택시나 그랩택시를 이용하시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오토바이 옆에 사이드카, 일명 tricycle이라고 합니다. Tricycle. 아, 여기 사람들은 그냥 tri라고 부르는데, 아, 이것도 영업용이 있고 자가용이 있어요. 아, 여기도 자기들 구간도 있어가지고, 어, 뒤에 보면은, 어, 오토바이에 넘버가 있습니다. 넘버. 넘버가 흰색, 흰색 번호판은 자가용이고, 어, 노란색, 한국하고 똑같습니다. 노란색 번호판은 영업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혹 길가에 에, 다니는 tricycle, 어, 타고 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길에서 그냥 다니는 tricycle 오토바이를, 그 이륜차를 타지 마시고, 어, 요 tricycle도 자기들이 대기하는, 어, 정류장 같은 게 있어요. 어, 그쪽에 tricycle을 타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합니다. 저는 요 코리아타운 쪽으로 한번, 어, 요즘 분위기도 살펴볼 겸, 어, 코리아타운으로 나갈 생각입니다. 코리아타운 또 제가 자주 가는 천시지 커피숍에 가가지고 커피도 한잔하고, 어, 잠깐 생각 좀 정리 좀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코리아타운 가는, 어, 메인 도로입니다. 메인 도로, 육 차선 도로. 여기 제 영상에 보면은 앙겔레스 마사지 제일 잘하는 곳 해가지고, 어, 씨엔씨 마사지, 아, 전통의 강호죠. 오른쪽에는 씨엔씨 마사지도 보입니다. 씨엔씨 마사지. 왼쪽에는 간지, 어, 제이티비도 보이고, 요즘 밤문화 쪽에서 핫한, 어, 우측에는 소울 비너스 케이티비도 있습니다. 또 오른쪽에는 보시면은, 어, 장어구이와, 어, 전라도 여사장님이 손수 만드시는 밑반찬, 여기 열무김치가 진짜 맛있습니다. 어, 오시는 분들은 요 섬마을 레스토랑에 가셔가지고 물에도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어, 코리아타운 나가는 쪽인데 우측에 보면은 경찰들이, 아, 한 열 명 정도 지금 교대 시간인가 열 명이 넘네요. 한 열다섯 명 정도가, 아, 지금 도로가에서, 어, 무슨 교육을 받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른쪽에는 스타벅스도 보이고 좌측에는 마사지로 유명한 소울 마사지, 그리고 요즘에 이카푸드를 대신할 수 있는, 어, 필리핀 전통 푸드를 하는 그 코드 칠십칠도 보입니다. 왼쪽에는 코드 칠십칠. 지금 우측에 보이는 샤브칸이 요 샤브샤브 전문점인데 한국분이 하시는 샤브칸이 무슨 이유에서인지 지금 영업 정지를 먹어가지고 요 무슨 이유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영업 정지를 먹어가지고 지금 문을 닫아 놓고 있네요. 필리핀 같은 경우 시청에서 어, 식위생 점검도 간혹 나와가지고 이렇게 단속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 왼쪽에는 지금 오토바이 경찰들을 한 일곱 명 정도가 아, 순찰을 돌고 있고, 어, 지금 제가 체감하는 게 예전보다 확실히 경찰, 여기 코리아타운 인근에서 순찰 도는 경찰이 예전 인력보다 한 네 배 정도 늘은 것처럼 보입니다. 야, 이쪽에 메인 코리아타운입니다. 메인 코리아타운. 좌우로 보시면은 간판이 다 한글 간판입니다. 한글 간판. 그 한 팔, 구십 년대에 한국 중소도시를 보는 듯한 코리아타운 전경입니다. 좌우로 보시면은 다 한국 간판이 붙어 있습니다. 한 일 킬로미터 정도가 코리아타운이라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코리아타운이 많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기존 코리아타운에서 안 와서 다리를 지나서 또 신흥 코리아타운도, 어, 생기고 예전보다는 코리아타운 범위가 좀 넓어졌습니다. 예, 저는 이제 코리아타운 메인, 어, 미스터 박, 미스터 박에서 좌회전 하시면은 제가 자주 가는 천씨씨, 예, 한국, 어, 프랜차이즈입니다. 한국 프랜차이즈. 어, 여기도 커피 값이 싸지가 않아요. 보통 커피가 백삼십에서 백사십 페소 정도.
어, 한국 돈으로 치면은 어, 삼천오백 페, 삼천오백 원 정도가 되는데, 여기 정면에 보이는 천 씨씨 커피숍에서 오백 씨씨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칠십 페소, 칠십 페소가 되면은 하나로 한 천칠백오십 원 정도에 아주 싸게 팔고 있어서 제가 여기 자주 옵니다. 아이고, 오늘 이렇게 코리아타운 또 오는 길을 한 번 더 촬영을 했네요. 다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어, 다음에 또 촬영 이어가겠습니다.